대한민국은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기반인 324만 소상공인과 오늘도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소상공인 여러분. 오늘도 창업의 꿈을 꾸는 예비 소상공인을 위해, 사업을 운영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그러한 어려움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상공인 실태조사는 소상공인의 현황을 파악하고 지원 정책 수립의 기초가 되어 대한민국 경제의 기반인 324만 소상공인을 활짝 웃게 만듭니다. 소상공인의 목소리를 들어 서민 경제를 활짝 웃게 만드는 소중한 조사. 2019년 기준 소상공인 실태조사. 인터넷 조사로 더욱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